Pointos, oh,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You will muito cloud. Wat een muito

Straight? Uh. It's a season, you I you think it's okay? Uh. Okay, you have your ticket, you have your yeah. ticket, and uh, she's free. free. Okay. So yeah. So many people, right? Yeah, I got <laughs> <laughs> 아유, 슬슬, 슬슬. <laughs> 두 네덜란드 아저씨의 놀이공원 극한 체험. 음, 봉돌이 오늘 뭐 세상 사람 구경 다 했네. 음, 오빠, 오빠, 오빠. 오빠, 오빠, 오빠. 오빠, 손잡고. 손 <laughs> <손자국>. 오케이. <laughs> 이장목만 <목소> <빨리 주워진다>. <목소> <목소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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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타고가야될것 같아. 빠 <목소민> 아이스크림 한 번도 안 먹어봤지? 아이스크림 먹어볼래? 싫어? 엄마 먹을까? 엄마 먹어? 오케이? 와케파 너무 예쁘다. 와. 마침내 평온한 곳을 찾았습니다 <목소리> 언니 안녕 이만 가? 응. 알았어 엄마 가방 가지고 오면까까이 는먹 먹자, 아, 아, 아? 한입 오, no. 안 아, 차가워 맛 <놀> 없어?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맛있어? 맛있어 <laughs> 너무 귀엽다 <laughs> 인생 첫 아이스크림 음 <laughs> 맛있어? 아빠? 할부지거할부지거야 <그냥> <laughs> 할부지 거야? <웃음> <웃음> 할부지가 간식 <안식> 갖다줬어 <laughs> 우와 <laughs>

엄마 주는거야 벙어리 봉구리 먹어봐 벙어리야 먹어봐 와. 맛있어? 응. 오, 파티. 어파 나만, 나단 저희가 돈을 안 쓰는 걸좀좋아 나만, 나만, 나아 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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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거 무슨 슨소야 응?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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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쁘> 뭐 <Jamie daughter> <쁘> 누구야? 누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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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

봉선아 좋아? 봉순아좋이 좋대. 어. 순아, 순이가 순아, 순아. 순아, 순아. 순이가 할아버지 좋대. 순이가 오빠 좋대. 여기지 아빠 오빠 바나나 사줬지순이 어디 가? 어디 가? 아야야야. 가 먹게. 가 먹게.

할아버지랑 삼주간 같이 있는 거야 어때? 할아버지랑 이제 같이 놀러도 갈 거야, 할 거야? 오케이? 네. 봉순이 제주도 갈 거야, 오케이? 초, 제주도! 다시! 태기도 갔지, 이승기? 가자! 호초! 호초! 아이, 컴온 봉글래 컴온 우와, 아, 좋아? 응. 군닭볶까? 응? 치즈 있지? 봉순이 보고 싶었어? 응. 치킨. 아, 어, 치킨 줘야 돼? 응. 비 응. 뽀뽀. 오! 오! 기도볼거할 거야?